오 분만. 우와, 뭐야? 헐, 신기해. 어떻게 이렇게 돼? 뭐 한 거야? 이건 두바이 초코 케이크, 망고 케이크, 딸기 케이크. 내 최애는 두바이 케이크. 이게 진짜 맛있어. 다음 망고 케이크는 처음 먹어보고 딸기 케이크도 나름 맛있어. <laughs> 역시 우리 집은 잘 산다니까?
못 사니까 그렇게 해놓고 먹는 거야. 잘 사면은 그때그때 해먹지.
어, 나 근데 인터뷰 지금 끝나고 졸라 걸리는 것 같은데? 예. 맛있어 보이죠? 내가 만든 해물라면. 쭈꾸미, 새우, 숙주, 파, 야, 마늘, 고추, 가루, 피조개 들어간. 어, 이 리본 뭐야? 왜 못해?
아니, 잘못 쳤어.
어, 누가 이거 놓고 갔나 봐. 세상은 돈 말고 또 뭐가 있어? 왜 아는 거야?
어. 애니메이션. 여기도 하나 있어.
짜잔. 어린이날 선물. 마음에 들어있으면 좋겠다. 넌 무슨 초밥이 좋아?
난 초새우.
어? 초새우?
근데 없는 것 같아.
맛있어.
이 맛이야. 먹고 싶은 만큼 먹어요.
더치페이야. 각자 거 각자가 내는 거야.
뭔 소리야.
음, 너무 맛있잖아. 와. 저번 주만 해도 하이볼을 따랐는데 <laughs> 오늘은 꽃차를 따른 했어?
그냥 자꾸 슉
아니, 이상한데?
위에다 놓고.
<laughs> 흡연장? 우와! 우와, 느낌도 좋아.
그니까 느낌 되게 좋은데?
우와! 아니, 이거를. 어!
오?
어!
뭐야, 왜 나와?
뭐야! 미쳤다. 꽃이다, 노란색 꽃.